산루이스에서 멘도사로 가는 길. 칠 번 국도 좀 빠르다. 차도 하나도 없고. Bienvenido a Mendoza. 멘도사 들어가는 거다, 그지? 여기부터. 또 돈 내는 데 있다. 어쩐지 길이 좋더라. 한 십 년 전에 온 것 같아. 멘도사에 도착. 점심 간단하게 먹고 이제 국경 쪽으로 가서 숙소를 찾아야 돼. 점심 먹으러 갔다. 사람들이 엄청 친절하네. 맛있나?
엄청 맛있어.
오케이. 뜨겁다 이거. 엄청 뜨겁다. 입이 뛴다 뛴다. 아니 이자 나왔는데 다 먹었다. 푸짐해 보이네. 아, 음, 음. 아 하는데 저 아, 아가씨가 내가 딱 봤다. 막 보고 웃고 간다. 야. 이거 내 몸 되겠네.
응, 응.
아이스크림은. 야, 하나 시킬랬는데 아, 잘했네. 우와, 저 설산 봐라. 안데스 산맥이 다 눈으로 이렇게 덮여 있다. 현재 온도가 지금 이십팔 도거든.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백 미터당 이 도씩 떨어진다 하거든. 눈이 엄청 많이 덮여 있네. 이렇게 더운데. 어, 안데스 산맥의 제일 높은 봉우리가 아콩카구아, 아콩카구아 육천이백 미터 정도 되거든. 그러니까 눈이 저렇게 쌓일 수밖에 없지. 와, 근데 너무 이쁘다. 어, 국경 넘어가기 바로 전에 있는 마을로 숙소를 정해서 가고 있는 중이다. 멘도사에서 약 한 시간 거리. 여름 시작하기 전에 또 안데스 산맥 넘어가는 거, 이것도 괜찮네. 저건 또 호수가. 어, 좋네. 오늘 스케줄 잘 잡았다. 멘도사 시내에서 자는 것보다 좀 더 약간 더 가서 국경 근처에서 자는 것도 엄청 좋은 선택이다. 굳이 또 내려가 보자네. 아, 오던 길 돌려서 가고 있다. 길이 있을란가 모르겠다. 넘어야 되는 거네, 그지? 이거 엄청 높은데 장난 아니야. 이거 안 돼.
Cuatro por cuatro 해볼까. 어?
우와, 못 사신나.
넘긴 넘었는데.
음, 앞으로 길이 있을지 없을지 모른다.
그렇지, 또 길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이게 차가 지나간 흔적은 있거든.
찾길하고 연결된 데를 우리가 못 찾아서 그런 거야.
찾았다. 됐다. 어휴, 저 또라이 같은 사람들 많네. 이건 굳이 이걸 뭐 하려고. 멋있긴 멋있네. 뭐 어디 갔노? 갑자기 안 보이네. 아, 저기 사진 찍고 있네. 응? 어디 가노 자꾸. <laughs> 오십일곱 살 맞나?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에 와 있는 것 같았어.